현역 가왕이는 매주 새로운 도전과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트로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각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서 펼치는 열정과 창의적인 퍼포먼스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과 예술의 깊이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수들의 진심 어린 이야기가 담긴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매 순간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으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정 속에서 현역 가왕이는 음악을 통해 희망과 감동을 나누는 특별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역 가왕이는 단순히 경쟁을 목적으로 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음악과 예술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는 특별한 무대입니다. 매회 참가자들은 각자의 색깔과 실력을 발휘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해왔습니다. 준결승에 진출한 가수들은 물론이고 탈락한 가수들 역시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충실히 이어가며 프로그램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1. 준결승 진출자들의 매력과 음악적 강점. 이번 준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들은 서로 다른 개성과 매력을 바탕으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표현하며 관객들과 교감하는 모습을 선사했습니다. 황민우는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의 무대를 보는 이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감정을 담아낸 무대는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으며 매 무대마다 관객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에녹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석으로 무대를 재구성하며 매번 새로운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그의 강렬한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라 퍼포먼스 전반에 걸쳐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진해성은 감성적인 면에서 두드러진 강점을 가진 참가자로 풍부한 음색과 정교한 감정 전달로 매 무대마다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진정성이 묻어났고 이러한 진심 어린 무대는 심사위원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나태주는 기존의 트로트 무대를 넘어선 창의적인 시도로 주목받았습니다. 댄스와 무술을 결합한 퍼포먼스는 단순히 시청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시도였습니다. 김준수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프로그램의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그의 섬세하고 예술적인 표현력은 매 무대마다 돋보였으며 특히 그의 감정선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신유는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목소리로 매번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감동을 주며 관객들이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밝고 유쾌한 에너지로 무대를 환하게 밝혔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활기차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며 관객들에게 기쁨과 에너지를 전달했습니다. 최수훈은 강렬한 인상과 감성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무대 스타일을 확립했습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진지한 태도로 임하며 관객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했습니다. 김수찬은 트로트의 기본을 충실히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대중들에게 쉽게 다가가면서도 깊은 감정을 담아내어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경민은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무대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그의 진솔한 감정 전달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안정감 있는 퍼포먼스와 함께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했습니다. 2. 준결승 탈락자들의 노력과 성장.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8명의 가수들도 자신만의 매력과 열정을 통해 프로그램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의 결과로 평가될 수 없으며 그동안 보여준 노력과 성장 가능성은 앞으로 더 큰 무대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공훈은 독창적인 스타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비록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점수면에서는 부족한 평가를 받았지만 그의 음악적 시도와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유미는 감정 표현에 기복이 있긴 했지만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가능성은 충분히 돋보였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경험을 쌓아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인다면 훌륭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송민주는 초반에 강렬한 인상과 열정적인 무대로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비록 준결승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참가자입니다. 박문경, 박구윤, 전종혁, 최유진 등 다른 탈락자들 또한 자신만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며 프로그램의 다양성을 더했습니다. 이들은 경쟁 속에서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지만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의 활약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3. 프로그램의 의미와 메시지. 현역 가왕이는 단순히 경쟁과 순위를 매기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음악적 이야기를 펼칠 수 있는 특별한 무대이며 시청자들에게는 음악을 통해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는 창구입니다. 참가자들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무대는 관객들에게 음악 이상의 감동을 전하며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참가자들이 장르를 넘어 새로운 시도를 펼치는 모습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준결승 진출자들의 완성도 높은 무대와 탈락자들의 진심 어린 도전은 모두 시청자들에게 영감을 주는 순간들이었으며 이러한 점이 현역 가왕2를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 이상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현역 가왕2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도전을 통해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특별한 무대입니다. 준결승 진출자들의 수준 높은 퍼포먼스와 탈락자들의 진심 어린 노력은 모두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 음악과 감동을 나누는 특별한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현역 가왕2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주 새롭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참가자들의 열정과 노력이 돋보이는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각 가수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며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 이상의 감동과 메시지를 담고 있었으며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없었다면 이 모든 순간이 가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참가자들이 펼쳐나갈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준결승에서 보여준 감동과 탈락한 참가자들의 성장 가능성은 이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며 우리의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은 가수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계속해서 음악을 통해 감동과 희망을 나눌 수 있는 여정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무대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현역 가왕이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오늘의 감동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위로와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감동적인 무대와 열정 넘치는 가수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현역 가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도 현역 가왕2 모든 소식과 다음 무대의 감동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무대와 흥미진진한 이야기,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참가자들에게도 큰 격려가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은 저희와 가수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무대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이 특별한 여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널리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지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속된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며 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